안녕하세요. 캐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세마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지식산업센터 사 층 공장 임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오산시 세교동 세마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지식산업센터 사 층 공장 실평수 열아홉 평, 보증금 천만 원에 월 팔십만 원, 부가세 별도입니다. 이 지상 공장은 세마역 도보 일 분 거리, 북오산 아이씨 차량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신축 첫 입주 물건이며 드라이브인 제조용 공장으로 층고 육 미터, 호이스트 설치 가능, 오 톤 화물차 십 층까지 진입 가능합니다. 입출구가 분리되어 진출입이 용이하며 이 제조장은 엘리베이터에서 가깝습니다. 세마역 현대프리미어 캠퍼스 지식산업센터 사 층 공장 임대 실평수 열아홉 평, 보증금 천만 원에 월 팔십만 원. 이 물건 외에 매매 임대 등 다양한 물건 궁금하시면 캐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